안검연축으로 눈꺼풀이 자꾸 감기는 데는 찜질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찜질. 우리가 어, 몸에 양기라는 게 부족하게 되면 따뜻한 걸 먹어야 됩니다. 옷도 따뜻한 걸 입어야 되고, 또 옷 색깔도 중요합니다. 옷 색깔도 따뜻한 색깔, 분홍색, 빨간색. 빨간색은 따뜻한 색깔입니다. 분홍색, 빨간색 따뜻한 걸 입고, 또 항상 옷도 따뜻하게 하고, 또 물도 따뜻한 물을 먹고, 찜질도 따뜻한 찜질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. 내가 화가 나요, 뭐가 이렇게 흥분돼요, 기능 항진증, 염증, 화병 이런 경우는 청색 계열이 좋습니다. 음, 음식도 청색 계열, 뭐 염증이 잘 생겨요, 뭐 간에 독소가 많아요, 간에 열이 있다고 그래요. 그런 경우는 열병, 화병, 염증 이런 데는 청색 계열이 먹는 거, 또 입는 거, 또 물도 시원하게 먹는 거 이런 게 좋고, 아 기운이 없어요, 너무 뭐 온몸이 무거워요, 일어나기도 힘들어요, 말할 기운도 없어요, 축 가라앉아요, 눈꺼풀이 처지고 힘들어요, 뜨기도 힘들어요. 그러면 다 따뜻하게 먹는 게 좋습니다. 한약도 따뜻하게, 물도 따뜻하게, 음식도 따뜻한 성질을 먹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서 운동 부족이 아니니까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휴식의 시간을 갖고 에너지를 충전시키는 시간을 갖는 겁니다. 스스, 에너지를 충전시키는 시간은 잠자는 시간, 또 수기공법이라고 해서 손으로 이렇게 에너지를 충전시켜주는 시간을 갖고, 또 자연의 에너지의 가장 대표적인 게 햇빛입니다. 햇볕이 따뜻하면 나가서 해의 기운을 받아들인다는 거, 양기. 양기의 대표적인 게 해입니다. 해에서 에너지 받아들이면서 따뜻한 양기, 우주의, 우주가 나한테 지-, 주는 따뜻한 치료 에너지를 받아들이면서 그것을 내 걸로 하려는 자연과의 동화 현상, 자연과의 동기화되는 현상, 나와 자연이 분리된 존재가 아니라 내가 에너지가 부족할 때 자연한테 에너지를 받는 그런 동기화, 동화 현상, 동화를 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